네, 도전의 천리길 시간입니다. 라디오뿐만 아니라 보이는 라디오로도 여러분들 함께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 유튜브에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디가 오늘 오신 도전자, 새로운 도전자 소개해 주시죠.
네, 테디 오늘은 저희가 좀 더 많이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요?
이분 직업을 들으시면 <laughs> 테디도 왠지 이해하실 겁니다. 바로 코리아 타임즈의 정다민 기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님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기자분이 이 자리에 오셨군요.
네.
자, 그러면은 청춘통일 가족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좀 자기소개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저는 코리아타임스에서 정치부 기자로 일하고 있는 정다민입니다. 코리아타임스에서 이제 만 이 년이 좀 지났고요. 그 전에 외신인 엔케이뉴스, 북한 컨텐츠 다루는 외신 매체에 있었는데 일 년까지 합치면 만 삼 년 조금 넘은 <laughs> 아직 저년차의 기자입니다.
네. 어,
네, 어, 그래도
<laughs>
네.
만 삼 년 되셨는데 아주 국제적으로 잘 노셨던 것 같아요.
어.
네.
<laughs> 노셨다니요.
<laughs> 아, 일하셨죠? 네.
네, 되게 기자란 직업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근데 기자님, 그러니까 정다민 기자님께서는 이렇게 저희를 취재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기자님이시니까.
어, 네.
근데 오늘 또 이렇게 저희의 취재 대상이 되셨어요. 전에도 이런 경험이 좀 있으셨나요?
네. 어, 제가 인터뷰의 대상이 됐던 경험은 택시기사 아저씨들한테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택시기사 아저씨들이 말을 많이 붙이긴 하시죠. 네.
네.
그 저희 피디님이 섭외할 때 그 다민 씨가 그 자기소개서랑 이력서를 그 함께 보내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다민 씨 그 스펙, 그러니까 그 이력이 저는 꽤, 꽤 정말 화려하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제가 알기로는 그 미국 싱크탱크 연구소, 그러니까 그 전략국제문제연구소라고 하죠. 씨에스아이에스 맞나요?
맞습니다.
네, 거기서 인턴을 하셨다고 저는 들었어요.
<laughs>
네.
언제 거기서부터 언제부터 있었는지 좀 궁금한데요. 네.
아, 그곳에 가게 된 경로를 좀 그래도 축약을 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laughs> 네.
네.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취업 준비생이었는데요.
네.
네.
당시에는 방송기자가 되게 되고 싶어서
음.
어.
여러 군데 이제 앵커 시험도 보러 다니고 뭐 기자 시험도 보러 갔는데 아직은 실력이 부족했는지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어.
네.
그래서 공부를 조금 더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산정책연구원이라고 저희 서울에 위치해 있는 한국 싱크탱크인데 그쪽에서 장학 프로그램 아산서원이라는 걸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네.
네.
거기에 지원해서 운 좋게 선발이 되었는데 이제 반년은 광화문에서 인문학 공부를 하고 또 다른 반년을 이제 미국에 나가서 인턴십을 수행하게 되는데 이제 연구소에서 저를 배치한 기관이 씨에스아이에스였어요.
어. 네.
음, 네.
네.
음.
아산 서원에서 그런 그 코스가 있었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네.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아산 서원도 들어가기가 되게 어려운 자리인데 거기는 또 어떻게 들어가셨는지
아,
그러니까요.
궁금하네요. 네.
어, 제 생각에는 제가 대학 때 검도부를 좀 했는데 <laughs>
어, 검도로요?
음.
그냥 힘으로 눌렀다 뭐 이런 얘기인가요?
네, 그 <laughs> 힘으로 눌렀다기보다는 심사위원분들이
<laughs> 네. 네.
네.
그런 적극적인 모습을
음.
아.
좀 좋게 보시지 않았나 생각이
아,
아, 그래서
듭니다.
또 기자 생활을 하려면은 이 체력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근데 검도부에서 가- 갈고 닦으신 체력이 좀 돋보였나 봐요.
음.
음, 검도부에서
네.
네.
그런 저돌적임이 좀 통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그 미국 전략국제연구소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가 그 국제정치 그리고 북한 관련 기사에서 좀 자주 등장하는 연구소예요. 네, 그리고 국제안보, 정치, 경제, 경영에 관한 정책을 또 연구하고 그리고 정부에 건의를 하는 곳인데요. 어, 여기에 일했던 정부 인사들, 관료들 되게 유명하신 분이 많습니다. 뭐 헨리 키신저, 브레진스키와도 여기 출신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음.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인턴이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보조 연구소로, 보조 연구원으로 계속 활동을 하신 건가요? 네.
네, 그때 사실 인턴이라고 하면 거의 모든 일을 다 담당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저의 업무를 인턴, 인턴이라고 동료 인턴들한테 <laughs> 말을 했는데, 네, 인턴, 정말 인턴다운 인턴을 했다.
아, 난 인턴이다. <laughs> 네. 네.
그냥 이벤트 기획에서부터 뭐 자료 수집하는 그런 활동, 에스엔에스용 기사를 작성하는 것까지 그냥 정말 전반적인 업무 보조를 다 했던 것
음. 음.
업무 보조를 다
같습니다.
어.
맡으셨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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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민 씨는 영문학과를 전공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다양한 분야에 관심이 좀 많아, 많으셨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 그 인턴 생활을 하면서 주로 어떤 일들을 하셨나요?
저는 일단 가장 challenging했던 건 에스엔에스용 기사를 작성하는 거였는데요.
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기자가 되기 위한 트레이닝을 거의 받았던 것 같아요.
어, 에스엔에스에 했던 그런 일들이 좀 기자와 관련된 게 맞나요?
음.
네, 그 저희가 Throwback Thursday라고 해서 그 목요일마다 내는 정기 기사가 있었고, 그
네.
네.
역사적으로 그 목요일에 일어났던 한국에서 일어났던 사건에 대해서 짤막한 기사를 작성하는 거예요.
음.
아, 그걸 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내보내는 건가요?
네.
네, 근데 그게
네.
아.
목요일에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먼데이에는 또 먼데이의 주제로 있고 이런 식으로 몇몇 요일별로 그 기사가 있었어요.
네. 아.
음.
네.
그래서 그걸 다 이제 그 써야 되고 주마다 다르니까 주제가 좀 그 예.
아이디어도 발굴해서 저의 슈퍼바이저에게 발제를 해야 하는데 사실 기자로서 지금
어.
<laughs> 네.
데스크에 발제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고,
어, 이 되게
어.
네.
인턴에게 큰일을 맡긴다는 생각이 들어요. 좀 어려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면은 그 다민 씨가 영문학을 또 전공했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그래도 좀 영문학을 전공했지만 그런 세계적인 연구소에서 일한다는 게 좀 부담이 컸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다민 씨가 물론 지원한 거긴 하지만, 자원한 거긴 하지만 좀 걱정되던 부분이나 그런 건 없었나요? 네.
걱정되는 부분이 정말 많았던 것이 저는 정치 외교를 공부한 적이 거의 많지 않았어요.
네.
음.
이제 대학 때는 주로 문학 수업과 철학 수업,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일 차 학문에 가까운 그런 공부들을 많이 즐기다가 갑자기 국제정치 실전 한복판에 떨어지게 되니까 용어들도 너무 낯설었는데 그 한국을 담당하는 부처에서 주로 관심이 있는 게 북한 이슈고 또 군사 안보 이슈다 보니 미사일이나 군사 전문 용어들이 많이 등장을 하더라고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냥 영어도 어려운데 그 <laughs>
아, 전문 용어까지 나오니까.
네.
네, 군사 용어까지 나오니까 정치 용어랑.
아, 네.
어.
정말 큰 도전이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네. 이 전략국제문제연구소에서 정말 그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뭐 박사나 석학분들이 계시고 또 해외 귀빈분들을 초청해서 토론회를 진행한다고 들었어요. 그러면 다빈 씨도 그 유명한 분들을 좀 많이 뵀나요?
네, 정말 유명한 분들 많이 뵀는데 그 일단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분들을 말씀드리는 게 더 맞을 것
어, <laughs> 네. 음.
네.
네.
같아서 당시 국방장관이셨던 한민구 장관님.
어,
어, 네.
네.
지금은 자리 없는 그분이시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제가 마침 국방부 기자인데
아, 네.
아.
사실 그 이천십육 년도에 그 문을 열었는데 장관님이 걸어 나오셨거든요. 그 회의실에서. <laughs> 생각해보면 그때 국방부의 포문을 열었던 게 아닌가라는
<laughs> 예.
어.
어, 네.
생각이 들고.
아니 그 장관님은 왜 김정은 위원 아 김정일 위원장과 만날 때도 이 인사를 안 하기로 꼿꼿하신 분으로 유명하셨잖아요.
음.
근데 실제로 뵀을 때도 그 카리스마, 그러니까 그 어떤 날선 분위기가 느껴졌나요?
아. 제가 개인적인 이야기는 못 나누고 문만
네.
음.
열어드렸는데 <laughs> 정말 카리스마가 있으시긴 했어요.
아. 어, 네.
네. 음.
저도 뵙고 싶네요, 갑자기.
네. 그리고 또 어떤 유명 인사들도 뵀습나요?
어, 저희 이제 그 지금 제일 야당 그때는 당시에는 이제 다른 이름이었는데 원유철 의원이랑
네. 네.
네.
나경원 의원 뵀었고요.
예.
아.
그리고 유명한 그 싱크탱크 인물들 중에는 그 에드윈 필너라고
네.
네.
헤리티지 파운데이션 재단을 이끌고 있는 우리나라에도 종종
음.
어.
오시죠.
네.
네.
그런 분들도 뵙고 씨에스아이에스에도 유명한 연구원들이 많으세요. 뭐
네.
음.
저의 직속 보스셨던 빅, 빅터 차도 <laughs>
아.
어, 네.
유명하시고
아, 네.
빅터 차. 그분은 한국,
네, 바로
네.
한국인인가요?
아니요. 이 북한 문제 관련해 가지고
아,
어.
굉장히 그 칼럼이나 이런 걸 많이 쓰시는 분으로 알고 있어요. 맞나요?
맞습니다.
네.
음.
국적은 미국이신데 한국계가 맞으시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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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렇군요. 네.
네.
어, 그 전략국제문제연구소에서 이제 일하면서 북한 문제에 좀 관심이 이제 생겼다고 들었는데, 그럼 이 북한 문-, 문제에 이제 관심이 생기게 된 계기, 그런 계기가 있다면 어떤 계기였나요?
음. 네, 제가 이제 주마다 하는 업무 중에 하나가 그 한반도와 군사 안보에 관련된 뉴스를 모아서 발제를 하는 거였어요.
네.
인턴들끼리 이렇게 모인 자리에서.
네.
네.
근데 이렇게 발제를 하기 위해서 아이템을 검색하잖아요. 그때 그 조선중앙통신이라든지 노동신문이라든지
예.
네.
그런 선전 매체 사이트들을 처음 들어가 본 거예요. <laughs>
아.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선 사실 블루스크린으로 막혀 있잖아요.
네.
네네.
근데 외국에서는 그렇지 않고.
그렇죠.
저는 그게 막혀 있는지 아닌지조차도 몰랐던 사람 중에 한 명인데
네.
어.
네.
그 미국의 인턴십을 하면서 자유롭게 그런 사이트들을 보고 그거를 발제하다 보니까 처음으로 우리나라가 남한만 있는 하나가 아니라 두 덩어리였다는 거를 밖에서 처음 봤다는 그 느낌이 많이 개인적으로는 인상적이었던 것
아. 음. 네. 아.
음.
같아요. 음.
네.
어, 네.
그러면서 이제 북한 문제에 차츰 관심이
네.
그렇군요.
생겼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아, 그러면 또 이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 실태, 뭐 증언들을 좀 들었다고 들었어요.
네.
근데 처음에 그 좀 충격적인 게 많잖아요. 근데 처음 들었을 때 느낌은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네. 어, 저는 제가 그러한 역사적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는 게 좀 충격이었던 것 같은 게 당시 이제 강철환 대표님?
네.
네, 그분 증언을 들었는데 굉장히 적나라하잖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네.
저는 어렸을 때 열다섯 살 때 동유럽의 폴란드의 아우슈비츠 수용소를 갔던 경험이
어, 네.
아, 네.
있었어요. 거기서 굉장한 또 충격을 받고 좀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 스물다섯 살이 되어서 딱 십 년이 지나서네요.
네. 네.
네.
<laughs> 그 탈북민들의 그런 정치범 수용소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우슈비츠 수용소가 많이 떠올랐던 것 같고
음, 네.
음.
멀지 않은 곳에 수용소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거를 몰랐다는 게 굉장히 놀라웠어요.
네.
네.
세계사의 흐름에서 비극은 알고 있는데 같은
네.
음.
민족이고 얼마 떨어져 있지 않은 곳에서 일어나는 비극에 대해서 모르고 자랐다는 게
음.
네.
충격이었습니다.
또 다민 씨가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시야도 넓어지고 생각도 좀 깊어졌을 텐데 그 전략국제문제연구소에서 새로운 고민들을 좀 많이 하셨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어땠나요?
아, 일단 진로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게 된 것은 사실인데요.
네.
그 이전까지는 국내에 있는 유명한 방송사에서 <laughs> 앵커나 기자가 되는 것이 꿈이었어요.
네.
아, 네.
네.
뭔가 사실 보여지는 것이 굉장히 멋있기도 하잖아요.
맞아요. 네.
그때는 <laughs> 어떤 업무인지 알아서라기보다 그냥 남들 보기에 좀 멋있는 직업을 가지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근데 워싱턴에서 이제 일을 하면서 그 한반도 문제에 관심이 생기면서 제가 앞으로도 이 문제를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어, 그때 이제 그런 생각이 바뀌셨군요.
음. 네.
네.
음.
그러면 기자 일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기간, 그러니까 언제부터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 인턴 CSIS 인턴 기간이 끝나고 시작하게 된 건가요?
음. 네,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그 제가 인턴십을 마치고 돌아와서 아산서원 프로그램을 졸업을 하게 되는데
아, 네. 네. 네.
네.
졸업식 이후 일주일 만에 <laughs>
어, 취업이 되나요? 아, 야,
너무 부럽습니다.
네.
아산서원이 참 좋은 곳이구나.
<laughs> 네.
네. <laughs> 네.
근데 또 그것도 사연이 있는데요. 그 제가 워싱턴에 있을 때 서울 특파원분들을 많이 뵙게 됐어요.
아, 일하면서?
네.
네.
네, 미디어 담당 인턴이기도 했기 때문에 만능
네.
음.
인턴이었기 때문에.
아, 거기서 이제 다민 씨를 되게 좋게 봤구나.
네.
음.
네.
근데 그 중에 네, 그 서울신문에 그 지금도 계시는 김미경 그 기자님께서 저를 이제 좋게 봐주시고
네. 네.
네.
엔케이뉴스를 이제 소개를 시켜주신 거죠.
네.
이런 회사가 있으니 시험을
아.
아.
한번 보는 게 어떻겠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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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케이 뉴스라고 하면 이제 북한 뉴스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네.
북한 컨텐츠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외신이고 현재 헤드쿼터는 서울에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러면은 이제 그 코리아 타임즈에 들어가기 전에 엔케이 뉴스에서 서울 특파원으로 계셨다는 말씀이시죠?
네, 처음에는 사실 이것도 한국어 인턴으로 시작을 했는데 점점 네, 지위가 상승이 돼서 <laughs>
네. 아, 그것도 인턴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네. 네.
어.
프리랜서 기자가 됐다가
오.
네.
마지막에는 서울 특파원에
아, 아,
<gasps>
합격을 하게 됐어요.
그런 단계가 있었군요. 네.
네.
네. 그렇군요. 이게 다민 씨가 전략국제문제연구소에서 북한에 대해서 처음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 나중에 그 관심의 연장선에서 또 이렇게 엔케이뉴스라는 곳으로 또 이직을 하게 되는 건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어.
원래 꿈꿨던 기자도 하면서 워싱턴에서 새로 갖게 된 비전도 가지고 갈 수 있는 곳이어서 첫
네.
음.
네.
직장으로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이 엔케이뉴스는 전 세계에 북한의 내부 소식을 전하는 인터넷 뉴스 통신사이잖아요.
음.
또 다민 씨가 서울 특파원으로 계시면서 어떤 뉴스를 취재했는지 굉장히 궁금해요. 네.
일단은 저는 한국어를 잘하는 게 당연히 장점이기 때문에 북한 매체를 많이 모니터링하고 거기서 발견한 새로운 사실들을
어.
네.
그냥 보도하지는 않고 뭐 엔케이뉴스에서 가지고 있었던 북한 내 소스나 뭐 소스라고 하면 북한을 왔다 갔다 하는 여행자나 아니면 내부에 있는
음.
네.
소식통, 우리가 흔히 말하는
네.
네.
소식통, 네, 그런 분들 취재를 하기도 하고요. 혹은 기억에 남는 취재로는 저희 남한에서 어떻게 북한을 보도하는지 기획 취재를 하기 위해서 많은 언론인분들과 전직 이제 그 정부 관계자분들을 취재하기도 하고.
음. 어. 그 취재 내용이 좀 궁금해요.
어, 네.
이 남한에서 북한에 대해서 어떻게 다루는지 그걸 취재하셨으니까 그 많은 전문가분들의 얘기를 들었을 때 전체적인 흐름이 어땠나요?
네. 아, 이제 전체적인 기조는 비판적인 기조였는데 왜 북한에 관해서 보면 누가 죽었다더라 하는 게 오보로 드러난다든지.
네. 아, 그렇죠.
어, 맞아요.
<laughs>
네.
네.
네. 왜냐하면 소스가 확인이 안 되니까 그런 경우들이 많았는데 왜 그런 보도들이 자주 나오게 됐는지에 대해서 그 이유를 묻는 탐사 보도였던 거죠.
음. 음.
네. 그런 탐사 보도를 실제로 쓰신 적이 있었다고 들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그게 엄청 높은 조회수를 받아가지고 그 엔케이 뉴스 대표님께서 뭐 직접 이렇게 메시지를 줬다던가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던 것 같은데.
네. 네.
어.
지금은 좀 가지기가 어려운 기회인데 그때는 그 기사를 위해 거의 한두 달을 대표님께서 파격적으로 시간을
네.
어.
줬던 때예요.
오.
네.
그래서 각 언론사별로 북한 베테랑 기자라고 하는 선배님들을 <laughs> 모두 인터뷰를 하고 다녔고 그
네.
네.
전에 정부 관계자분들 인터뷰도 포함을 했는데 기사에
인터뷰를 진짜 많이 하셨네요.
인터뷰를 정말 많이 했고 당시에는 초보였기 때문에 제가 인터뷰를 네, 정리하는 스킬도 지금만큼이 안 돼서 정말 계속 반복해서 듣고 그걸 워딩을 풀고 해서
네. 어, 힘들었을 것 같아. 네. 네.
음.
더 오래 걸렸던 것 같은데 그래서 더 꼼꼼한 기사가 나왔던 것도 같고 근데 처음에 나왔을 때는 그렇게까지 큰 주목은 못 받았다가 이천십칠 년도 가을에 그 기사가 처음 나갔는데 그때 당시에 큰 주목은 못 받았지만 제가 이제 이천십구 년도 삼월부터 국방부를 출입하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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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당시에 또 누군가의 처형설이 오보로 판명된 적이 있어요.
네.
네.
아.
근데 그때 당시에 비비씨의 기자가 제 기사를 발견하고 그거를 자기
어.
음.
계정에 공유하면서 많은 외신들에 이제 서큘레이트 되면서 네.
아.
어 네. 진짜 뿌듯했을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언젠가는 좋은 글은 발견이 된다는 믿음을 준 <laughs>
음.
어.
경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때 썼을 때는 잘 몰랐지만 뒤에 후평가를 재평가를 받은 거잖아요.
음.
네.
네.
아마 그때 그 오보가 된 그 기사가 아마 그 현송월 은하수 관현악단 관장의 숙청 소식이었지 않나요?
어. 어 그건가요?
네, 그 시기가 맞는 것
네,
어.
같습니다.
김정은 부인 리설주도 관련된 거죠.
네. 네.
네. 아, 그때 그, 그 굉장히 큰 이슈가 됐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보가 판명되면서.
네.
야, 그 뒷면에 또 우리 기-, 정다민 기자님께서 네. 계셨군요. 네.
숟가락을 잘 얹었습니다.
<laughs>
<laughs>
아. <laughs>
네, 이 엔케이뉴스에서 일하면서 북한을 이해하는 데 좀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아, 네, 정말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 대표가 차드 오캐럴이라는 영국인인데 이제 이천십일 년, 십이 년부터 북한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북한 취재에 대해서 정말 열정을 가지고
네.
어.
한 분야만 탄 <laughs> 대표님
어.
아 대표님이
네.
밑에서 일을 하게 된 거예요.
외국인이세요?
대표님이 외국인이에요.
아 근데 아 집은 한국에 있고?
네.
어.
네, 이제 와이프가 한국 분이셔서.
어. 아 그래서 그렇구나.
아.
아 궁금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부인이 한국분이어서 또 특히 한반도 문제에 좀 관심이 많이 생기셨나 봐요, 대표님께서.
아, 그러셨을 것 같아요.
뭐 그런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어, 네.
그때 아무튼 제가 처음으로 북한 음식들도 많이 맛보고 <laughs> 북한 소주라든지 과자라든지 사탕이라든지
네. 어 진짜요?
어, 네.
항상 사무실에 즐비했거든요, 저희는.
대박이다. 네.
북한 소주 맛은 어땠나요?
평양 소주가 맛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laughs> 많이 독하진 않았나요?
<laughs>
그 소주는 독한 게 제 맛이라는.
아,
어 술을
<laughs> 네.
왜냐하면 이게 한국은 소주가 십칠 도인데 북한은 기본적으로 이십오 도잖아요.
잘하시네. 어 진짜 독하다.
그러니까
네.
네.
이 한국 사람들, 남한 분들은 처음에 마시면은 이게 목구멍이 타들어가는 것 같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네.
근데 역시 기자님들이 이렇게 뭔가 술이 세기로 좀 소문이 났잖아요.
<laughs>
잘 맞으시는 것 같아요.
어 네.
네.
전도 저도 북한 소주를 안 마셔 봤는데 어 궁금하긴 하네요. 네.
네. 이 다민 씨 경력을 보면은 엔케이뉴스도 그렇고 코리아타임즈도 그렇고 다 영자 신문을 내는 곳이잖아요. 뭐 대표님이 외국인이기도 하시고 막 이런데 어, 이렇게 영어 기사만 쓰는 신문사만 공략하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네. 그쪽에서 저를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그렇군요.
아.
저는 네, 관련 없이 이제 많은 국문 방송사 신문에도 지원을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붙는 곳을 가다 보니까
네.
음.
<laughs> 네.
아,
자기가 잘하는 곳을 된 것 같아요. 네.
네.
영문학도 전공하셨고 그러니까 그쪽으로 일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어.
네.
네.
그러면은 방송 기자를 원래 하려고 하셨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제 더 이상 이제 방송 기자에 대한 욕심은 없는 거예요?
네.
아니, 방송 기자에 대한 꿈은 아직도 가지고 있고요. <laughs> 사실
네.
<laughs> 네.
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 미사일 발사가 있었을 때 유로뉴스라고
네.
네.
프랑스에 있는 영어 방송사인데요.
네.
네.
거기 잘생긴 앵커분께서 <laughs> 따로 메신저로 부탁을 하셔서 <laughs> 제가 리포팅하러 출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
<laughs> 어. 어, 방송 기자 실제로 한번 해보신 적이 있군요.
어 네.
네, 근데 저희 집을 배경으로 네.
네.
아.
<laughs> 미사일 자료 화면에다가 이제 제 얼굴이 조그맣게 나가면서
<laughs> 그래도 네. 아.
음. 그래도 간접적으로 소원을 좀 성취하신
네.
네.
거네요. 네.
네, 너무 너무 좋았어요.
<laughs>
<laughs>
근데 진짜 옆에서 제가 계속 얘기를 해보니까 방송 기자를 하셔서 참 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말씀을 너무 잘하십니다. 네.
그러니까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말에 되게 힘이 있어요.
<laughs>
이게 파워가 느껴진다고 하는데 그러니까요.
어, 딱, 딱 그 키워드랑 포인트를 너무 잘 짚어주셔서 듣는 사람이 이해가 너무 잘 돼. 네.
어.
감사합니다. 제가 대면 꼭 잊지 않고 <laughs> 네, 이 경험을 네.
그러니까 오늘 이 계기를 통해서 방송 기자가 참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아, 근데 저는 저희 회사를 사랑합니다.
<laughs> 어, 아, 사회생활
<laughs> 아주 중요한 포인트.
그렇죠. 네.
잘하시네. 네.
네,
사랑해야죠.
<laughs>
네.
네.
네, 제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엔케이뉴스가 그래도 소규모 아까 인-, 인터넷 뉴스라 그랬잖아요. 인원이 그러면 한 몇 명 정도 일을 하죠, 거기서?
아, 저희가 근무할 때는 서울 사무소에 여덟 명 정도가 있었고,
어, 소규모로 일을 하는군요. 네.
음.
네, 이제 외국에 상주하는 기자들도 한 세 명 정도 있었고요.
네.
또 그 기술적인 걸 담당하는 분도 또 외국에 <laughs> 계셨고,
어.
아.
씨에프오 재무 담당하는 분도 또 외국에 계셨어요.
그럼 한국에 있는 사람 몇 명일까요?
아.
<laughs> 네.
그러니까 총 합쳐서 그래도 스무 명이 안 되는
아.
아.
작은 강소 기업인데 그중에 한 절반 정도가 그래도 한국에 있는.
음. 아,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엔케이뉴스에서 자리를 옮긴 코리안 타임즈는 그거보다 좀 더 규모가 크다는 얘기인가요? 네. 어때요? 네.
그거보다는 규모가 크죠. 저희가 직원이 한 칠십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어.
음.
그중에 기자는 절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삼, 사십 명 정도 되고 무엇보다 역사가 엔케이뉴스는 이제 스타트업으로 이천십이 년 뭐 이때 출발을 했다면 코리아타임스는 한국전쟁 때
천구백오십 년대?
오.
천구백오십삼 년대 <laughs> 출발해서 네, 올해 칠십
어, 진짜 오래됐다. 예.
아.
주년입니다.
어, 역사가
오
네.
엄청나네요. 네.
그러네요.
네.
그 "국방부도 취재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정확히 다민 씨 담
음.
취재처?
네 다민 씨께서 취재하는 취재처는 어떤 곳인가요?
음.
네, 저는 코리아타임즈 오고 처음에는 출입처를 갖지 못하고 어, 원래 하던 대로 북한을 이제 취재를 하고 있었는데요.
네.
그러다가 십구 년도 삼월에 처음 출입처로 받게 된 곳이 국방부였어요.
어, 네.
어.
그리고 그렇게 이제 초보 기자로서 <laughs> 살아남기를 하다가 올해부터는 또 국회도 같이
네.
<gasps> 야
담당을 하게 되어서 두 군데를.
그러니까 국,
중요한 부처는 다 다니시네요.
국방부, 국회 둘 다 이제 출입 기자라는 말씀이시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아니 근데 이게 출입처가 어디냐에 따라서 그 기자의 영향력이 잘 이렇게 엿볼 수가 있는 건데 국방부나 국회는 아무나 쉽게 다닐 수 있는 곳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나 안 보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또 어, 여성이시잖아요. 근데 이 국회나 뭐 국방부 보면 대체로 다 남성들이 좀 많은 곳인데 그로 인한 어려움은 없나요?
음.
취재하는 과정에서?
이제 국방부 경우는 확실히 남자 선배들이 많기도 하고 나이가 이제 좀 있으신, 연차가 있으신, 그러니까 베테랑 선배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전문 기자분들이 많으신 거죠.
네.
아.
국방부 기사를 보시면은 느끼시겠지만 전문 용어도 많이 나오고 무기나 군 내부의 사정을 자세히 분석한 기자들이 많은데 그런 거를 볼 때 좀 자괴감이 들기는 해요.
그렇죠. 네.
<laughs> 저는 여자니까 군대를
네.
네.
안 다녀왔잖아요.
아.
예, 좀 더 그런 지식이 좀 떨어질 수도 있긴 하겠네요. 네.
네, 그런 점이 있어서 그 그래도 꿋꿋하게 계속 책 읽고 선배들 기사
음.
어, 네.
읽고 하면서 공부하고 버티고 있습니다.
음.
<laughs> 네.
네, 이 저도 한때는 방송 기자도 꿈꾸고 그냥 신문 기자도 꿈꾸고 그랬었거든요.
네.
아직 완전히 포기하진 않은
네.
예전에 네, 에디가 실제로 그 기, 어디 인턴 한다 그러지 않았었어요?
상태예요. 이 국민통일방송의
예.
아.
신문사인 저희도 이제 북한 전문 매체가 있죠. 데일리 엔케이라고 있는데 여기서 한 육 개월 정도 인턴 생활을
네.
음.
했던 적이 있어요. 어, 그러고 나서 지금 이렇게 또 그 연결이 돼서 여기서 이렇게 방송도 하고 있는데 그것보다 먼저 저는 저도 이제 뭐 기자 지망생이었으니까 근데 이 남한사에서는 이 언론고시 언론사에 입사한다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
힘듭니다.
네, 이렇게 힘든 <laughs> 고시를 지원하시고 또 합격하시고 이렇게까지 경력을 쌓아 오셨는데 아, 이 과정을 보면은 어, 면접을 볼 때도 정말 한두 명 뽑으면서 지원 대상은 막 몇천 명씩 몰리고 이러는데 어떤 각오로 임하셨나요?
네. 네. 돼야겠다? <laughs> 돼야겠다는 각오.
돼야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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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그 코리아 타임즈는 들어가려면 총 몇 번의 시험을 봐야 돼요?
보통의 서울에 있는 많은 언론사들이 그렇겠지만 뭐, 아, 지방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네. 네.
<laughs> 네.
음.
한 다섯 단계 정도가 방송 언론사의 기본인 것 같습니다.
그냥 한 오 차 시험 정도 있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아.
네.
네.
네, 근데 뭐 오차가 다 모든 비중으로 그런 건 아니지만 세세한 과정까지 거치면 네.
네. 대개는 네.
어.
무려 그래도 오 차에 걸쳐서 시험을 보고 들어오신 거면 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정말 이리 같은 끈질김이었던 것 같아요. 그쵸?
<laughs>
네.
다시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이 입사 시험 과정에서 가장 어려웠던 뭐 시험이나 있, 과목이 있을까요?
음, 네. 기억나는 뭐 문제라든지 그런 걸 좀 알려주십시오.
아.
저도 예전에 한때 그런 걸 꿈꿔서 네, 궁금하네요.
네. 논술이 아마 제일 어렵지
네.
네, 정답이에요.
않나요?
<laughs>
어. <laughs>
논술.
네.
그러면은 다민 씨가 시험 볼 때 논술 어떤 문제가 나왔어요?
논술이. 코리아타임즈 시험 볼 때는 정말 잊을 수가 없는 게 적폐청산이 나온 거예요, 주제로.
네. 딱 그때 들어갈
<laughs> 네.
네.
때쯤 핫한 그런 주제였던 것 같아요. 네.
네네. 이천십칠 년도 일월 입사자였고 시험은 시월부터 삼 개월 동안 봤거든요.
네.
네.
이천십육 년도 시월에서 십이월까지.
어,
네.
어.
굉장히 이게 말을 잘해야 되는 그런 사안이라 좀
네.
네.
어떻게 썼을지 좀 궁금하기도 하네요.
네.
<laughs> 네.
아, 어떻게 썼는지까지도 기억이 납니다.
어, 그래요?
네, 어떻게 썼어요? 네.
잠깐, 네, 소개해 주시죠.
그러니까 뭐 네.
그냥 그 제가 엄청 잘 썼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고요.
네.
<laughs>
<laughs> 네.
<laughs> 겸손하시네요. 네.
그 적폐청산에 대해서 기본 아이디어가 아, 이 촛불 혁명의 승리를 무조건 뭐 보수 진영에 대한 진보 진영의 승리로 이분법, 이분법적으로 사고하는 것은 위험하다라고 좀
음. 어.
음.
마일드하게 중간 입장을 잘 타서 <laughs> 합격을 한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어, 논란의 여지 없이 글을 잘 쓰신 것 같아요.
아. 네.
예.
어, 이거는 정말 순발력과 융통성이 발휘돼야 되는 것 같은데 잘 피해 가셨네요.
그러니까. 네, 시험 문제 적폐청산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셨어요?
네. 하, 예상을 했던 문제 중에 비슷한 게 있었던 거는 같아요.
음.
다행히.
어.
네.
네.
그렇군요. 근데 이게 그런 이제 논술을 쓰는 게 한국 그런 언론사면은 한국어로 쓰면 되는데 코리아타임즈는 이제 영문으로 써야 되는 그런 거죠.
영문 에세이로 썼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걸 영문으로도 썼다는 거 대단한 것 같아요.
한글로 쓰기도 어려운 논술 문제를
<laughs> 그, 네.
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이 기자는 역시 아무나 되는 게 아닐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그러면 그때 이 함께 지원했던 동기들이 계셨을 텐데 그 중에서 몇 명이나 합격하셨나요?
저희 기수는 조금 저희 회사에 비해 많이 합격한 편이어서 세 명이고 <laughs>
어, 네.
어.
보통은 두 명이 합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세 명이 많이 합격한 편이군요.
어.
네.
참 적게 뽑습니다.
<laughs>
정말 이거는 정말 낙타가 바늘구멍 통과하는 그런 거라고 하잖아요. 비유해서 얘기를 하는데 정말 어려운 시험을 합격하셨군요.
음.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다민 씨가 이제 그 바늘구멍 같은 데를 통과하고 난 이후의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한번 들어보도록 하고요.
네. 네.
네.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청춘통일은 북한 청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도전의 천리길!
달리기.